그리고 우리의 신혼은 한인타운의 작은 one bedroom에서 시작됐습니다.
성공한 삶이랄까.
한인타운에서 여러 아파트를 보러 다녔습니다. 수영장과 커뮤니티 시설, 헬스장이 있는 아파트의 one bedroom은 보통 월세가 2,300달러에서 2,500달러대였어요.
집이 훨씬 좋다.
물론 저희도 그런 아파트로 가고 싶었지만 첫 시작인 만큼 가성비가 더 중요했습니다.
About it is 125 per space. Utilities for us.
확실히 비싼 게 좋긴 하네요. <laughs>
결국 선택한 건 월세 1,900달러짜리 one bedroom, 유틸리티까지 포함하면 약 2,100달러대였습니다.
Yeah.
온라인 부동산 플랫폼 질로에 따르면 현재 LA one bedroom 평균 월세는 2,200달러인데 그걸 감안하면 꽤 잘 구한 셈이었죠. 한인타운에서의 생활은 편리했습니다. 한식당과 마트가 다 가까웠고 저희 직장과도 가까웠으니까요.
확실히 다른 것 같아요.
하지만 저녁 산책을 좋아하는 저희 부부에겐 치안 문제가 늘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1년 만에 이사를 결심했습니다.
Our first home.
조금 더 안전하면서 혜수의 직장과도 가까운 곳으로요. 한인 이사 업체를 불렀는데 이삿짐 팀 3분에 시간당 180달러, 기본 3시간 요금이 적용돼서 최소 540달러였고 여기에 팁까지 별도로 드려야 했습니다. 첫 이사라 걱정도 많았지만 다행히 무사히 끝났습니다. 이렇게 저희의 새로운 보금자리가 완성됐습니다.
와, 엄청 깨끗하다, 여기. 느낌 있다. 오케이. 근데 거의 한 2시간 50분 안에 다 한 거지?
그리고 1년이 지난 지금은 그토록 바라던 수영장과 헬스장, 커뮤니티 시설이 있는 깔끔한 아파트로 옮겨왔습니다.
저희는 낮잠을 잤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수영장으로 갈 예정입니다.
아, 저기 엄청 세.
오, 좋다.
여기 왜 이렇게 세?
오, 좋다.
아, 여기 장난, 왜 엄청 세?
제가 몸이 안 좋아서 몸은 못 보여드리고요. <laughs>
조금 더 안전하고 혜수의 직장과도 가까운 동네에서 저희의 미국 생활은 다시 이어집니다. 그리고 28살 신혼부부의 연휴 일상 다음 편에서 보여드릴게요.
Thank you very much. 이게 빵.